음악 주세요.
오빠 상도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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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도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커피 한 잔이 땡길 때 주저 말고 상도 오빠 불러주세요. 아플 때는 119, 무서울 때는 112, 심심할 때 상도 오빠 불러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야.
오빠 상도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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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도 오빠야.
상도 오빠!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한잔할 때는 흑기사, 취했을 때는 대리기사. Alright now 상도 오빠 불러주세요.
상도 오빠!
변기 막히면 뚫어뻥, 보일러 고장나면 귀뚜라미, 24시 상도 오빠 불러주세요. 오빠 상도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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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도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이제 복면을 벗고 얼굴을 공개하세요. 이분은 트롯 가수 나상도 씨입니다.
가성비 최고인 상도야.
됐다.
점수 확인합니다.
마지막 무대.